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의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인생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이 있고 어쩌면 또 이 위기에 빠져서 두려움을 갖고 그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위기를 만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첫 번째로 성도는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자, 사울을 두려워했던 다윗은 도망을 치게 되죠. 그런데 그 도피 장소가 그 이스라엘의 적군이었던 블레셋의 가드였습니다. 가드왕이었던 아기스는 사울의 대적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의 손길이 그곳까지 미치지 않을 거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사울과 대적이었던 아기스에게 피한 것은 지혜로운 행동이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입장을 잘 생각해 보면 그는 이스라엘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그가 블레셋으로 도망간 것은 아주 어리석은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안전해 보이는 길이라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야 하는 길이라면 단호히 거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정말 안전하고 완벽해 보여도 하나님이 그 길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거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생명은 다른 사람이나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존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선택하는 길은 그 길이 넓고 평안해 보여도 결국 마지막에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길입니다. 그러나 의의 길, 순종의 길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하지만 결국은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길을 가고 계십니까? 좁은 길을 가시나요? 아니면 넓고 넓은 길 위에서 방황하고 배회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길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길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생각하시고 내 눈앞의 이익보다는 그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더욱 큰 위기가 찾아와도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다윗은 아기스의 신하들이 한 말을 듣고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아기스의 신하들은 다윗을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일컬어 이스라엘 땅의 왕이라고 불렀던 것을요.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나 노래 불렀음을 왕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어땠을까요? 아기스를 심히 두렵게 여겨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미친 척, 미치광이인 척 그 행세를 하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을 그 위협을 피해 가드로 갔지만 그곳에서도 두려움과 위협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다윗의 그 큰 두려움에 빠졌던 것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성도는 위기가 찾아왔을 때 유일한 피난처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성도가 피할 바위시며 방패이시며 산성이 되시기 때문에 주님만을 의지하는 자만이 만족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평탄하고 평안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에게 인생이 꼭 두려움도 찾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주변의 사람이나 혹시나 내가 가진 그 물질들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그 두려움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그 도우심을 구하고 계십니까? 성도라면 마땅히 오직 하나님의 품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피해야 됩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나환자들을 두고 피난하라는 사람들의 권면을 두고 듣고도 하나님 안에서 안전할 수 있다면 온 우주 어디에서도 안전할 수 없다라고 말하며 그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앗수르 대군을 두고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히스기야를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참새의 목숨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담대해야 됩니다. 자, 미친 척했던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쫓겨나게 되죠. 아기스는 자신의 집에 미치광이가 없어서 다윗을 자신의 집에 데려왔느냐 하며 신하들을 책망하게 됩니다. 다윗의 명성과 신하들의 반응을 생각해 볼 때 아기스가 다윗을 실제로 미친 사람으로 오해했다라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다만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각별한 돌보심이 그 자리에 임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신실하게 보호하시고 위기에서 건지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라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덮쳐와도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랑에 잠겨 있을 때 환난 중에도 무한한 평안 가운데 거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지금 두려움이 마음을 뒤덮고 있거나 두려움 때문에 믿음에서 물러나 계십니까? 그렇다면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그 사랑 안에 잠겨 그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에 빠진 백성들을 돌아보고 돌보시고 계십니다. 두려움이 찾아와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헛된 것을 의지하게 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붙들고 오늘도 그 주님 안에 사랑 안에 머물고 그 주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승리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의 예배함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늘 평안하기만 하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그런데 인생을 돌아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에는 사단이 늘 시험하고 우리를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머물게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오직 의의 길이며 좁은 길이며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기대하고 그 설렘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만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돌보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주님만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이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그 함께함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